문제가 생겼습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유동인구가 적은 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문제를 이제 풀어야 됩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시즌1은 끝났죠?
야이씨.
어쨌든 저희가 11월에 충격을 먹고 멘붕을 했던 이유를 매출을 말씀드리면 저희가 왜 멘붕이 왔는지. <laughs> 어쨌든 거기 들어갔던 건 우리가 가을에 빵 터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죠?
오픈하자마자부터 너무 막 꽉 찰까봐 좀 걱정이.
11월에 최악의 매출 찍은 날이 있거든요.
61,000원.
11월에 매출을 공개해 주시죠.
1770만 1,500원.
1700 이렇게 해서는 체감이 좀 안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연남동 13평이거든요. 월세 330, 보통 월세를 10%만 잡아야 돼요. 월세 곱하기 10을 달성해야지 성공적인 장사를 진행을 하고 있다. 어쨌든 자영업을 한다면 일반 회사원보다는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하고 창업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걸 타겟을 했었죠. 그러니까 어쨌든 저희 타겟의 거의 반토막인 거는 사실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왜 우리가 원인 분석을 하기 시작했죠.
첫 번째는 경기가 지금 점점 더 어려워지다 보니 소비 심리가 줄어든 것 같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연남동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모든 상권을 보더라도 지금 그런 것들이 기반으로 쫙 깔려 있는 것 같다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물레 비해서 훨씬 더 업장들이 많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입지적인 부분이랑 좀 결합이 되면서 그나마 있는 유동인구들을 앞단에서 다 흡수를 해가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골목에 있는 지금 이 골목까지 들어오지를 못하고 있다. 저희가 판단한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가 원래 이렇게 활발한 골목은 아니긴 한데 저희는 그래도 금액으로는 좀 잘 왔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드라이브를 좀 걸어봤는데
나름 우리 또 다 마케터 출신 아닙니까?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그런 생각으로 지금 강하게 지금 칼을 갈고 있는 중이거든요. 물론 주방 칼도 갈고 있지만은 이 주방 칼뿐만 아니라 마케팅의 칼을 지금 갈고 있는 중이라서
오. 12월 되졌다.
좀 기다려 보시죠. 뭐 자꾸 무시하는 것 같은데 뭐 저희가 뭐 이대로 물러날 것 같아요? 와봐요. 지금은 조금 힘들지만 저는 우리의 노력이 들어간다고 하면은 100% 빵 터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두 가지 형태의 마케팅을 진행하여. 첫 번째, 온라인. 다들 아는 거 아시죠? SNS. 그 광고가 효과적이기 위해서 매장 자체가 이 시즌의 무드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가게로 만들어서 그거를 영상에 담아서 온라인에 뿌려서 예약을 하게 만들 거예요.
맞아. 예쁘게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보내서 예약을 하게 만들 거다.
네, 마케팅 간단합니다.
12월 한겨울을 아주 뜨겁게 한번 보내봅시다.
우와! <laughs> 아니 우리 클라이밍인데 약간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요? 안 나겠는데.
자, 우리가 반드시 한번 살려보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우리의 노력이 들어간다고 하면 100% 빵 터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살렸어요?
살리긴 했나요, 우리?
응급실에서 이제 처치를 하고 퇴원 준비를 하면 되는 건가요?
이제 인큐베이터까지 들어갔다가 퇴원 절차를 밟고 있는 느낌인데 <laughs> 그럼 결과를 한번 공개를 해드릴까요? 좀 저희가 좀 어깨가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거든요. 12월 매출! 빠밤!
3,745만 4,500원.
1,700에서 3,700이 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간단히 제가 마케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대부분 SNS 마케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캐치테이블이라는 예약풀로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좀 더 연남을 더 많이 볼 수 있도록 만들어가지고 예약을 쫘르륵 끌어당겼습니다. 우리가 태운 금액은 200만 원이었어요. 200만 원. 그래서 예약을 일단 토탈 예약 건수 한 달 동안
255건.
리얼로?
255건이라고 하면 좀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봐봐요. 12월 영남 객단가가 66,580원이거든요.
26,580원 곱하기 255팀.
1,690만 원이거든요. 이 예약 건수로만 약 1,700만 원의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었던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1,700만 원 저희 11월 매출이에요.
매처리.
이 또 상권 특성을 또 알았어요.
맞아.
연남은 다 예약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진짜 많구나를 그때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이 온라인 진행하면서.
근데 그렇게 예약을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콘텐츠는 뭐예요? 비주얼적으로 예뻐야 되잖아요. 산타 얼굴들이 막 하늘에 걸려있고 시즌 상품이랑 그리고 산타 궁뎅이가 입구에 있고, 그리고 그거 딱 봐도 뭐 연말 느낌 난다, 뭐 크리스마스 느낌 난다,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바이럴 시키니까 반응이
아, 너무 이쁘게 나왔어 근데.
콘텐츠가.
콘텐츠가 너무 잘 나왔죠.
컨텐츠가 잘 꾸몄지.
사실 콘텐츠를 의뢰할 수도 있거든요. 제작을 해주셔요. 근데 나보다 우리 잊힐리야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서 제가 할 테니까 업로드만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태웠죠. 그 200만 원 투자해가지고 예약건 총 200개 이상! 매출 2천만 원 상승!
11월에서 12월 가는 그 2천만 원?
그럼 순수익 1,500만 원 달성!
고생하셨습니다. 진짜로.
그래서 저희를 전통주 대중화를 함께 하실 분들을 조금 더 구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 가치관에 대해서 공감이 되신다면 저희가 링크를 달아놓을 거거든요. 꼼꼼히 검토하시고 그래도 마음이 생긴다는 분은 연락드릴게요.
저희는 준비돼 있죠?
준비되신가?
그동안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린 결국
시즌2의 파트너를 구합니다. 뭐 그런 소문 들었습니다. 잊힐리야가 세계로 진출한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이게 뭐 진상규명을 한번 해주시죠.
사퇴하세요.
아니, 기억 안 납니까? 이거 세계로 나가면 우리 1,000억 가 했던 사람 누구예요?
그 시장은 한국이 아니야.
K문화, K컬처.
K컬처인 거야. 100억 무슨 1,000억 가.
왜 이래요?
아니, 왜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웃어요?